오늘 전부 다 뭐 각 단체별로 해가 대표님들 만나 뵈 참 반갑습니다. 오늘 좋은 말씀 많이 주셨고요. 그 주신 말씀 전부 다 우리가 다 전부 기록해 놨다가 어, 우리 추진할 때 하나하나씩 챙기겠습니다. 그리고 우리 목표는 누가 뭐라 해도 구미 발전입니다. 그 목적에 그러다 보면 최대한 우리가 정부로부터 많이 얻고, 그리고 이웃하는 또 대구시에, 그리고 우리 큰 집인 경북도에 요구할 건 요구해가지고 많은 사업을 따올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. 저는 또 하는 일이 그렇습니다. 구미 오기 전에도 그랬고, 구미 와서도 그렇고, 또 다시 도청으로 돌아가서도 보면 저는 에스오씨 쪽으로 일을 합니다. 이제 지역 발전의 가장 기초를 이루는 도로, 철도, 공항, 그리고 산단 개발, 택지 개발 이런 거 합니다. 가설하다 보면 구미 잊지 않고 열심히 하고 그래 할 거니까 믿어주시고, 그리고 우리 집행부에서도 보면은 그 협정 체결 반드시 지킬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 직원들하고 노력하겠습니다. 아니, 앞으로 지켜봐 주시고 많은 조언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 하여튼 바쁘신 가운데도 참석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예, 이상입니다.
예, 감사합니다. 저 부시장 그 앞으로 우리 구미를 좀 더 사랑해 주셨으면 하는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.
아유.
예. 이것으로 간담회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